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테라진이 있는 곳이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확인했다. 본부. 확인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계속하세요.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수신 중.
이 행성 대단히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다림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서는 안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달다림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출동 준비 완료.
알겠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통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골리앗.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안 되겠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시스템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아예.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골리앗 가도. 목표 골리앗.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기 무선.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데이터를 수신. 작전 사인. 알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골리앗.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목표 지점. 탐색 완료. 확인했다. 본. 무선 교신 골리앗 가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동.
예.
시스템 작동. 통신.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라. 무선 교신기 가. 통신 개시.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라. 작전. 확인했다. 목표 지점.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원 바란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데이터를 수신. 작전 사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인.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목표 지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데이터를 수신. 작전 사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목표 지점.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데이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탐색 완료. 통신 지원 바란다.
광물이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확인했다. 본. 시스템 작동. 무선 교신 지원 바란다. 탐색 완료. 데이터를 수신. 작전 사령. 목표 지점. 확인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지원 바란다. 시스템 작동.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지원 바란다. 시스템 작동. 통신 개시. 탐색.
확인 완료. 계속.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알겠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탐색 완료.
건설로봇 준비.
목표 지점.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탐색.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다. 계속하라 작전사. 데이터를 수신 중. 작전사령. 확인했다. 본부. 탐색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확인. 계속하라 작전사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지점. 통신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계속하라 작전사령부. 무선 교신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계속하라 작전사령부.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탈다림이 우리 화력을 당해내지 못해 후퇴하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대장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게